아이씨. 야, 도핑, 피.
강이 뭐하노?
왜, 왜, 왜? 나 왜?
음, 앞자리 가세.
여기 이, 이백오.
이백오?
한 명 기절.
일단 원안으로. 아, 아, 집아 어디야? 뒤쪽인가?
준하?
어, 아, 어, 잠시만, 잠시만.
<laughs>
해우소 안에 좀 들어가 있자. 야?
어? 아이, 씨발. 놈아. 빨리 오던가.
한 명 기절?
저 언덕, 언, 언덕
보시면 어, 강이.
에휴.
저 하나 또, 또 뛰어간다. 에스더블유.
여기 옆에 강이, 어, 고기 왼쪽에도 있디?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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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양쪽 다 있어, 씨발. 아, 뒤에도 있고 양쪽 다 있어. 아.
위에 있다, 위에, 위에, 위에.
어, 봤어, 봤어.
위에 다 있다.
위에 엎드렸어.
밑에도 있네, 밑에도. 강이 밑에도 있디?
보고 있는데.
이,
지금 내 있는데 있지, 내 있는데, 내 있는데 한 놈.
저쪽 나, 나무 쪽에도 있다, 나무 쪽에. 강이 보이지? 저 나무 뒤에.
어, 보고 있다니까?
강이 쪽으로 오면 이제 좆되는 건데. 아, 좆됐다. 쟤, 쟤네가 니 노린다.
의료용 킷 없지?
라인 시체인.